주식 농부인들 반갑습니다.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입니다. 오늘 분석할 종목은 모비데이즈입니다. 종목 분석에 앞서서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기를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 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종합진단자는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모비데이즈 최근에는 주가를 이제 바닥을 탈출을 현재 시도하고 있습니다. 강하게 상승했다, 또 이제 조정 나왔다, 또 다시 강하게 상승하고 있는 위치다 보시면 됐습니다. 조금 이따 기술적 분석 말씀드리겠고요. 최근에 나왔던 이슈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미국 트럼프 150조 원 가치 틱톡 매각 며칠내로 끝낸다 확답 소식에 공식 파트너사로서 수혜 기대감에 강세를 보였다는 제목이네요. 모비데이즈가 강세를 보이겠다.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의 틱톡 매각 마감 시한인 이번 주 토요일 전에 타결될 것이라는 발언에 영향을 받은 것으로 풀이되고 있다. 현지 시간으로 금일 로이터의 보도에 따르면 트럼프는 틱톡의 중국 모 회사인 바이트댄스의 중국 동영상 플랫폼인 틱톡 매각 계약이 토요일 마감 시한 전에 타결될 것이라고 밝혔다. 이에 트럼프는 많은 잠재적 구매자가 기다리고 있으며 틱톡에 대한 관심이 엄청나게 계속해서 살아남는 것을 보고 싶다고 언급했다. 트럼프는 앞서 틱톡 매각을 위해 중국 정부와 협상할 수 있음을 시사하며 적극적인 행보를 보여왔다. 중국 바이트댄스가 모 회사인 틱톡의 미국 내 사업권 강제 매각과 관련 중국 정부가 모종의 역할을 해주면 대중국 관세를 깎아줄 수 있다는 것이 주요 골자이다. 시장에서는 틱톡의 미국 사업 가치가 최소 600억 달러, 한화로 87조 9,960억 원, 그래서 거의 88조 원 규모에서 최대 1000억 달러, 한화 146조 6,600억 원 규모에 이를 것으로 추산되고 있다. 바이트댄스 창업자인 장이밍이 최근 중국 최고 부자로 등극했다는 소식도 이러한 평가의 무게를 더하고 있는 상황이다. 한편 3세대 온라인 광고 기업인 모비데이즈 동사는 2021년 틱톡의 공식 파트너로 선정되었으며 애드테크 기반 광고 효율화 역량을 인정받아서 파트너십을 지속적으로 강화하고 있는 것으로 잘 알려지고 있다. 그래서 이제 이 트럼프 2기 때 이제 틱톡에 관련돼 가지고, 물론 이제 틱톡의 모회사가 중국이잖아요. 그래서 중국에서 그 관련된 정보를 빼간다, 뭐 이런 얘기, 이런 핑계를 대가지고 틱톡을 미국에서 이제 영업을 못하게 한다 했습니다. 못하게 한다 했다가 사람들이 반응이 좀 안 좋죠. 국민들이 우리나라 보면 이제 거의 뭐 카톡, 카카오톡 쓰듯이 미국 같은 경우는 틱톡을 많이 씁니다. 미국 안에서만 틱톡 사용자가 몇억 명이 되면 1억 명이 넘습니다. 1억 명이 넘다 보니까 사람들이 막 반대를 하는 거죠. 야, 틱톡 문을 닫으면 니네도 문을 닫을 수 있어? 막 그런 얘기 한다는 거죠. 트럼프 대통령에 대한 압박을 하고 있으면 막 시위를 하고 그렇다는 거죠. 그래서 미국에서 틱톡에 대한 사업을 막을 수는 없겠구나. 워낙 사람들을 많이 사용하다 보니까 쉽게 설명하면 우리나라 그렇습니다. 갑자기 카톡, 우리나라 대한민국 사람들 카톡 못 쓰게 막아버립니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난리 나죠. 카톡 못 쓰게 하면 난리 납니다. 그런 것처럼 미국에서도 틱톡이 마찬가지입니다. 틱톡 사용자가 1억 명이 넘습니다. 전 국민의 3분의 1, 절반 가까이가 틱톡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 상태에서 틱톡을 못하게 막아버린다. 그러면 난리 나겠죠. 시위하고 난리 날 겁니다. 그러니까 어떻다? 그러면 틱톡을 미국에서 사업을 할 수 있게 하되 중국에서 빼가지고 다른 데로 넘기자. 그렇게 얘기 나온 게 지금 일론 머스크가 현재 X를 가지고 있잖아요. 예전에 트위터, 지금은 이제 X잖아요. X를 가지고 있는 일론 머스크한테 혹시 틱톡도 넘기는 게 아니냐, 뭐 이런 얘기까지 나왔습니다. 그래서 관련돼 가지고 이제 매각되면은 동사가 틱톡의 공식 파트너 선정됐기 때문에 그 모멘텀 수혜가 예상되고 있다. 그런 측면에서 최근에 주가가 강하게 상승했습니다. 이 점 투자에 참고하시고요. 동사 기술적 분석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주가 보시게 되면은 한 번씩 강하게 상승하죠. 이렇게 보면은 강하게 상승했다, 딱 조정 나왔습니다. 또 다시 강하게 상승했다, 또 조정 나온 거예요. 또 다시 강하게 상승할 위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이번에도 이럴 때 이런 종목 같은 경우는 눌림목 기다리는 게 아닙니다. 이렇게 이제 모멘텀 나올 때 얼른 올라타는 게 좋죠. 이런 건 눌림목 기다리다가 나중에는 주가 오른 다음에 한참 오른 다음에 떨어지면 그때 사면 오히려 늦습니다. 차라리 이럴 때는 이런 종목 같은 경우는 상승할 때 빨리 올라타는 게 좋습니다. 쉽게 말하면 개문발차라고 그러죠. 문을 열어놓고 버스가 출발합니다. 처음에 천천히 버스가 갑니다. 그래서 탈 수 있는 사람은 조금만 뛰기만 하면은 충분히 탈 수 있거든요. 뒤에 문을 열어놨기 때문에 탈 수 있는 사람은 약간만 뛰면 달릴 수 있습니다. 뛰면은 탈 수가 있습니다. 버스. 그런데 시간이 좀 지나버리잖아요. 그럼 어떻죠? 버스 속도가 막 처음에는 시속 2km, 3km 살짝 뛰어가면 탈 수 있거든요. 근데 나중에 시속 20km, 50km, 80km 그럼 어떻죠? 사람들이 탈 수가 없습니다. 시속 1km, 2km 천천히 움직일 때 버스를 탈 수 있습니다. 지금이 그 위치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투자에 참고하시고요. 현재관 저항대하고 지지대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2.41% 상승하면서 2335원에 마감된 상태네요. 자, 1차 저항대는 자, 2,500원, 그 위에 2,700원과 3,000원, 그리고 3,200원과 됐습니다. 3,200원부터는 투자자 심리가 흔들릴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5일선 대응하시면 되겠고요. 현재관 지지대 같은 경우는 1차 지지대 2,200원, 그 밑에 2,000원과 1,800원, 1,700원, 1,500원, 1,400원 구간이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수급 동향 보시겠습니다. 외국인 한 달 동안 35만 6천 주를 팔았습니다. 최근에 보면 외국인 같은 경우는 전반적으로 샀다 팔았다 트레이딩하고 있고요. 기관 한 달 동안 6천 주를 팔았는데 뭐 금투 정도만 관심이 있고 나머지 기관에서 거의 관심이 없습니다. 참고적으로 동사 같은 경우는 개인이 핸들하고 있습니다. 개인이 한 달 동안 31만 1천 주를 샀는데 최근에 전반적으로 샀다 팔았다 트레이딩하고 있습니다. 기관은 거의 뭐 무시하셔도 되겠습니다. 현재 개인이 살 때는 외국인이 팔고 있고요. 개인이 팔 때는 외국인이 사고 있습니다. 서로 주거니 받거니 하고 있는데 동사는 개인이 핸들하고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신용비율 같은 경우는 6.68%, 이 정도면 상대적으로 높습니다. 신용비율을 보는 이유는 단발적인 이슈에서 주가 급락 시 신용에 대한 담보 부족으로 해서 반대 매매 물량이 나왔다면 확인하는 건데 3%대까지는 양호하다, 안정적이다. 4%부터는 다소 부담스럽고 리스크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동사 신용비율이 6.68%이기 때문에 4% 이상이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다소 부담스럽고 리스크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투자에 참고하시고요. 동사 최대 주주 지분율 보시겠습니다. 책임 경영 확인 차원에서 보겠는데요. 동사 최대주는 현재 49.1% 지분율을 가지고 있습니다. 책임 경영 확인 차원에서 중소형주는 최대주 지분율이 30% 이상이면 된다겠습니다. 현재 동사 49.1% 지분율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책임 경영하고 있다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원 유니버스에서도 5.6% 지분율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점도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실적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매출액 같은 경우는 23년도에 230억 원대에서 24년도에 370억 원대까지 나오면서 전반적으로 외형 성장됐고요. 영업이익은 19억 적자에서 3억 원 흑자 전환됐습니다. 하지만 당기순이익은 3년 연속 적자 상태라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분기 실적 보시도록 할게요. 23년 4분기부터 영업이익 기준입니다. 23년 4분기 10억 원대 적자, 24년 1분기 때 소폭 적자, 24년 2분기 때 소폭 흑자 전환, 3분기 때 다시 소폭 적자, 4분기 때 다시 소폭 흑자, 퐁당퐁당이네요. 홀수 분기 때는 적자, 짝수 분기 때는 흑자 실적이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동사 부채비율은 150%대, 유보율은 100%대이기 때문에 재무적으로는 튼튼하지 않은 기업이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영업이익 0.8%이기 때문에 뭐 거의 마진이 높지 않습니다. EPS는 당기순이익 적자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BPS는 1176원이 되겠습니다. 현재 적정 주가 수준은 PBR 1배에서 2배입니다. 대략적으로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1176원, 1150원부터 2300원까지 적정 주가 수준이기 때문에 현재 2300원대 현재 적정 주가 수준의 상단에 위치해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동사는 어떻습니까? 실적 valuation보다는 모멘텀에 따라 주가는 움직이는 테마의 습성을 가지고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종합 진단 내용이 되겠습니다. 모비데이즈 오늘 종가 2335원에 마감된 상태네요. 수급조는 개인이 핸들하고 있는 현재 샀다 팔았다 트레이딩하고 있습니다. 개인의 평균 매수단가, 평균 매도단가는 제가 해시태그 설명란에 붙여서 해시태그 붙여서 넣어놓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 분석상으로는 23년 대비 24년도 당기순이익이 88.9% 감소했습니다. 모멘텀은 미국 트럼프 대통령 150조 원 가치의 틱톡을 매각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번 주 토요일입니다. 자, 이번 주 토요일이면 대략적으로 4월 5일이 되겠죠. 현지 시간 4월 5일 날 매각 시한이라는 점 참고하시고요. 수일 내로 매각 기대감에 대해서 동사가 틱톡의 공식 파트너사로서 부각되고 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추세적으로 보셨습니다. 차트 추세는 69.7이기 때문에 과열권 70까지는 약간의 여력이 있고요. 수급 추세는 96.0이기 때문에 이미 과열권에 들어갔습니다. 목표가는 2,700원과 3,200원이고요. 제가 다른 저항대도 말씀드렸죠. 그 구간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손절 라인은 2,000원과 1,700원 구간이 되겠습니다. 동사는 어디서 실적이 나오는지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동사 같은 경우는 현재 음악 미디어랩에서 40% 매출에 퍼포먼스에서 38%, 그리고 나머지 기타 미디어 커머스에서 15%, 모비커넥트에서 일부 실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본금 변동 내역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동사 같은 경우는 마지막 12전에 2023년도네요. 올해가 2025년도니까 매물은 소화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부채비율은 150%대, 유보율은 100%대이기 때문에 재무적으로 튼튼하지 않은 기업이니까 추가적인 유상증자 가능성은 열려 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관계사 및 연결대상 회사 같은 경우는 K-팝 음반 굿즈 온라인 판매 그리고 해외 수출하는 기업이 되겠습니다. 모비즈 콘텐츠 테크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모바일 게임과 개발 관련된 자회사, 그리고 마케팅 관련된 강의 제공하는 회사, 그리고 이커머스하고 K-팝 굿즈와 그 다음에 인터넷 전반적으로 모멘텀 가지고 있는 자회사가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모비데이즈 종목 진단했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기운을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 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많은 관심과 격려 부탁드립니다. 이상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